선생님,
네.
그 주변을 보면은 연애를 굉장히 오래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있어요.
네. 그런 사람들은 태어나기부터 그런 사주팔자를 타고난 건가요?
그럴 확률이 좀 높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네가 봤을 때는 그런 사주들을 신가물 사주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공덕이 많이 필요한 사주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평범하지 않는 거지. 왜냐면은 사람한테 쉽게 마음은 주되, 내가 외로웠고 내가 허전하니까 사람한테 쉽게 마음을 주되 한 사람한테 정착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연애를 해도 한 두세 달 하고 또 헤어지고 또 다시 만나고 또 다시 만나고, 그리고 그런 사주들의 특징적인 것들이 일부 종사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게 사주상에도 많이 나와 있어. 우리가 딱 사주를 받아 적으면은 신령님께서 딱 주시는 부분들이 있거든. 그러면 딱 아니나 다르게 정확하게 맞아들여. 근데 그 사주들이 거의 다 신가물 사주들이다 라고 내가 이때까지 점을 봐보고 손님들이 와서 보면은 일반적으로 진짜로 평범하게 크게 볼 게 없는 분들도 있어요. 점사를 그러면은 굳이 안 와도 된다, 그냥 열심히 살면 된다라고 하지만 우리네 같은 신가물이 강하신 그런 사주인 분들은 인생을 사는 게 풍파가 많거든. 굴곡이 많다는 얘기야. 이렇게 굴곡이 많다는 얘기야. 그러면 사람한테도 잘 못 믿고 결혼을 한두 번, 세 번까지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남자를 만나도 제대로 된 여자를 만나 제대로 된 여자를 만나지 못하고 금전을 뜯기고 마음의 상처만 있고, 이런 분들은 사주에 정해져 있어. 그래서 이분들은 좀 땜을 하고 살거나 이렇게 조상전에다가 좀 빌고 살거나 내가 좀 공을 들여서 살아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분들이 그렇게 살지 않을 때는 인간적으로 이제 땜을 하는 부분이 어디 나가서 이제 제 사주가 일부 종사 못하고 결혼 늦게 해야 되고 그런 사주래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야. 그런 분들은요, 첫 번째는 결혼을 제일 조금 늦게 하시는 게 제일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나는 초혼이라도 결혼을 하고 아이가 있는 뭐 사람을 만나서 내 사주를 땜을 한다든지 그렇게 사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한 번, 두 번 실패 보시고 끝끝내 마지막에 세 번째는 내 짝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혼을 여러 번 하시고 사셨을 때는 얼마나 그 풍파가 많겠어. 어려움들이 있겠어. 그죠? 본인도 우리도 생활을 해서 보고 알겠지만 남자 여자가 만나는 건 쉽지만 헤어지는 건 어려워요. 거기다 자손까지 있다 그러면 얼마나 힘든 일이야, 그죠? 그런 거를 다 풍파를 겪어가면서 사시는 거거든. 그래서 이거는 사주에서도 정해져 있고 내가 선택하는 것도 당연히 있어. 옛날 분들은요, 우리네 같이 신가물 사주 있어도 남편한테 맞고 남편의 돈을 안 갖다 주고 때리고 뭐 하시더라도 참고 살았어. 근데 그 뒤에는 뭐가 있냐? 그래도 자식 덕을 있는 분들이 많다더라. 그래. 열심히 참고 인내하면은 결과는 있는 거예요. 무조건 이거 했다고 다 막 내 마음대로 저지르고 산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무조건 참고 산다는 것도 좋은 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현명하게 좀 들어오셔서 상담도 하시고, 이런 사주니까 땜도 좀 하시고, 이럴 때는 우리가 방법적인 걸 알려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조금, 우리 신가물 사주들은 어쨌든 간에 신의 영역인 거야. 우리 인간의 영역이 아닌 거야. 그러면은 좀 들어와서 엎드리는 것도 정말 하나의 방법 중에 최고의 방법이 될 수도 있죠.
이제 선생님 말씀으로는 연애를 이제 길게 못하는 사람들 대부분 이제 다 신가물 사주인 거예요.
네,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 분들도 있지. 자기 짝을 찾기 위해서, 자기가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 보니까 그렇게 되신 분들도 있지. 근데 <laughs> 그런 사람들도 보통 성격이 아니거든. 그래서 우리도 그런 분들을 보면 거의 다 신가물로 보죠.
선생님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은 이제 뭐 선생님을 찾아뵙거나 이제 무당집을 찾으면은 좀 달라질 수 있나요?
다른 분, 선생님, 그쵸. 왜냐면 가물이 가득 차가지고 이제 자기 생각과 다르게 이제 뭐라 그럴까? 이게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네가 봤을 때는 딱 사람이 들어오잖아요. 손님이 딱 들어오잖아요. 가물이 굉장히 많이 친다라는 표현을 우리는 단번에 딱 보면 알거든요. 근데 그걸 어떻게 말로 표현하는 그걸 잘 모르겠어, 내가. 근데 그럴 때는 우리네는 이제 가물을 좀 눌러준다든지, 네, 다른 식으로 신령님 전에 이제 비방을 좀 쓴다든지, 그렇게 해서 가면은 100% 거진다. 마음이 굉장히 많이 편안해지고 붕 뜨고 예민해진 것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다반사예요. 근데 그게 한 번만 눌러가지고 되는 거면은 정말 좋겠지만, 특히나 이 가물사주들은요, 이렇게 봄이 춘삼월이 오고 봄이 되잖아요. 그럼 굉장히 강해져요. 그래서 마음이 더 뒤숭숭해지고 꿈자리도 뒤숭숭하고 뭐가 어디론가 가고 싶기도 하고, 응? 별의별 증상들이 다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겪어.
선생님 뭐 이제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나쁜 남자라고 하잖아요. 이제 한 여자에 정착 못하고 정말 바람둥이 같은
예, 예. 카사노바예요. <laughs>
이제 그런 분들도 거의 다 신가물 사주인 거예요.
응. 네, 맞아요. 거의 대부분이 그래요. 신가물이라고도 하고 한량이라기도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평범하지 못한 사람들을 대부분 보면 뭔가가 특출나거나 뭔가가 남들보다 좀 다르거나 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까놓고 보면 거진 대부분 신가물의 사주들이야. 응.
그런 분들은 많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 신가물로 인해서 득을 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이런 신가물 사주들은요, 특히나 촉이 좋고요. 예지몽이 좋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업을 하거나 무언가를 선택을 했을 때 굉장히 득을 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 그런 신가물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르게 활용을 한다고 하면 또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 누구나 그래요. 어떤 거나 득이 있으면 실이 있고 실이 있으면 득이 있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현명하게만 잘 선택하셔서 판단해서 가신다 그러면은 성공하실 수 있고 편안하게 사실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